칠십오 세 이상 노인이 빨리빨리 걷지 못하고 제대로 걷지 못할 때 이것을 그냥 두고 살 것인가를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왜 요새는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이라 안 하고 칠십오 세 이상 노인이라고 말합니까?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이 하도 젊어가지고 활동을 잘 해요. 빨리빨리 잘 걷고 운동도 잘하고 일도 잘하시고. 그래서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이 이제 칠십이 세 이상 노인으로 우리가 바꿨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칠십오 세 이상 노인이라고 그럽니다. 그러면 우리 한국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의사들도 그래요. 의사들도 자기 아버지가 칠십오 세 이상 노인일 때 치료 왜 하시려고 그러느냐고. 치료하면 손해입니다. 더 나빠집니다. 뭐 칠십오 세 되면 빨리빨리 못 걷고 제대로 못 걷고 불편한 거 당연한 거 아닙니까? 노화, 정상적 노화입니다. 그냥 약 좀 안 아프게 하는 약이나 뭐 하시고 참고 그냥 사세요. 이게 의사인 아들이, 아들들, 의사인 딸들이 자기 부모에게 한 말입니다. 제가 다 들었거든요. 그 다음에 의사가 아닌 아들, 딸은 뭐라고 말합니까? 거의 똑같이 말해요. 어머니, 칠십오 세에 뭐 그 정도 못 걷는 거는 당연하죠. 정상적인 노화죠. 아버지, 칠십오 세가 되면 그 노화의 증상이 나타나는 겁니다. 정상적인 노령화에 인한 증상이지 병 아니에요, 어머니, 아버지. 아, 의사들이 병이 아니라 하니까. 저는 그걸 발견을 한 거예요. 왜 노인들에 제가 관심을 많이 가지게 됐느냐. 제가 대한 노인신경외과 학회에 종신회원으로 선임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 대한 노인신경외과 학회의 전언을 받아보게 되고 제가 거기에 투고를 하게 된 거죠. 대한 노인신경외과 학회지에 제가 제일 처음으로 발표한 논문은 노인들에 있어서 다발성 척추관 협착증이 생기면 큰 수술을 하면은 안 된다. 다발성이라는 건 여러 곳, 여러 곳. 이 허리가 이 쭉 협착증이 다 생겼을 때 한 군데 생긴 것을 안 고치고 놔두면 두 군데, 세 군데 막 생기는 거예요. 척추관 협착증이 전염이 된다? 자기 몸 안에서 전염이 될 수는 없죠. 근데 밑에를 안 고치니까 그 영향이 위에 가서 위에가 또 생기고, 그 두 개를 안 고치니까 그 영향이 위로 가서 또 그 위에 생기고, 그래서 쭉 다 생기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면 노인이 이 다발성 척추관 협착증이 생길 때 어떻게 고칠 것인가? 그걸 제가 대한 노인신경외과 학회에 게재를 했습니다.
스파인지라는 것은 정말 세계 일 급 의학 저널입니다. 척추의학 저널로서 여기 에스씨아이 저널에 한 편의 논문이라도 평생 게재하면 영광이라고 생각하는 교수님들이 참 많습니다. 그러니까 단 한 편도 이 스파인지에 논문을 게재 안 한 수많은 세계적 의사들이 있죠. 그만큼 게재가 쉽지 않는 여기인데 제가 여기에 세 편의 인대 재건술 논문을 게재했습니다. 내용은 척추관 협착증의 노인이 됐을 때 그걸 막 골융합술을 하고 나사못을 박는 것보다는 인대를 제거하고 인대 재건술을 하는 것이 경과도 더 좋고 무엇보다도 척추가 바로 된다. 구부러진 허리가 바로 펴진다는 거죠. 척추관 협착증이 있으면 허리가 조금 구부러져요. 걸어갈 때 자꾸 허리가 기울어지고. 근데 이 구부러지는 허리를 한국말로 후만증이라고 그럽니다. 척추 후만증이 바로 펴졌다. 그리고 척추골 전방전이증이 더 이상 악화되지 않더라. 전방전이증을 뼈를 바로 맞출 필요가 없다 하는 이런 내용으로 무려 이천십 년, 지금으로부터 십일 년 전에 세계적인 의학 저널에 검증되어서 게재된 겁니다. 이 인대 재건술은 특히 노인에게 허리가 흔들리고 근육이 약하고 이랬을 때 내시경으로 감압만 하는 수도 있어요. 도저히 전신마취를 할 수가 없어가지고 내시경으로 감압하는 수도 있지만, 그러나 전신마취가 가능하다면 한 레벨에 삼십 분에서 한 시간밖에 안 걸립니다. 다섯 군데를 해도 한 두세 시간이면 다 끝나죠. 한 레벨에 삼십 분씩이니까. 그리고 피도 하나도 안 나요. 왜냐면 뼈를 안 깎고 뼈를 안 잘라내기 때문에. 두터워진 인대를 제거해서 신경을 감압해 준 다음에 이 약해지고 흔들리는 허리를 딱 잡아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재발을 안 하는 겁니다, 평생. 그래서 그걸 척추를 안정화시키고 척추 곡선을 정상화시킨다는 거는 척추 곡선이 이렇게 만곡이 돼 있어요. 그런데 협착증이 걸린 사람은 이렇게 직선이 돼가 후만증이 되는 거죠. 이 만곡을 도로 살려주는 거지, 이렇게. 그 다음에 골융합술을 안 하고도 이 척추 곡선이 산다는 것을 이천십 년 이후로 두 번이나 더 스파인지에 확실하게 발표를 했습니다. 검증이 된 거죠. 그래서 오늘 칠십오 세 이상 노인에서 여러 곳에 다발성 척추 협착증이 있을 때 그게 노화의 증상이다, 노령화의 정상적인 변화라 생각하지 말고 나이가 들어서 근육이 약화되니까 제대로 못 걷고 허리가 구부정해진다 이래 생각하지 말고 병입니다. 초고령 나이 팔십 대 구십 대도 근육이 약해지고 근육이 말라붙는다 해서 구부정해지고 못 걷는 게 아니에요. 그 근본 원인은 인대가 두꺼워져가 척추관 협착증이 생겨서 그런 거죠. 이 척추관 협착증을 구십이 세 된 노인이 정말로 자기는 평생 한번 서서 걷고 싶다. 맨날 휠체어 타고 다녀야 되니까 드디어 용기를 내서 우리들 병원에 왔습니다. 구십이 세, 구십이 세. 바로 서서 걷고 싶대요. 자식들이 전부 반대요. 의사들도 반대요. 아니, 다른 의사들, 우리들 병원 의사들 말고. 노화가 돼가 병이 돼가지고 근육이 다 말라붙었다. 허리에 근육도 하나도 없다. 다리도 완전히 새 다리다, 새 다리. 다리가 보통 이만해야 되는데 새 다리가 요만해요. 그런데 어떻게 서서 걷느냐, 수술을 왜 하느냐 이랬습니다. 그런데 그 여러 군데를 우리가 인대를 재건을 했더니 바로 그 다음날 딱 일어서고 퇴원하실 때 휠체어를 버리고 걸어 나가셨어요. 초고령 나이도 채소 절개해서 이게 노화가 아니고 정말로 병으로 인해서 자연 노화 현상이 아니고 병으로 인해서 못 걷는다는 걸 깨달으시면 고칠 수가 있는 겁니다. 고쳐서 잘 걸어 다니는 노인, 잘 움직이는 노인이 되면 치매도 안 오죠. 잘 못 걷고 자꾸 앉아 있으면 치매가 오는 거죠. 그래서 이 척추관 협착증을 고친다는 것은 치매 예방에도 굉장히 중요한 일이고 또 생명을 연장하는 데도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노인들의 다발성 척추관 협착증, 여러분 고칠 수 있습니다. 그 못 고치는 이야기는 옛날 이야기죠. 이제는 고쳐서 잘 걸어 다니시고 활동적으로 살아서 손자들하고 같이 놀아주는 그런 할아버지 할머니가 되기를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